꿀잼 인사이드캠 많이 봐주세요.
아, 좋아.
사랑합니다.
후배들 앞에서 이따가 프로필 사진 찍어야 되거든요.
하면 저 지금 될 것 같아요. 아니야?
멋있다.
예, 예, 같이 찍어요.
와.
에이, 뭐야.
오.
안녕하세요. 근호
근호 형이 댓글 달아주신 거 봤어요, 인스타그램에?
봤죠.
재밌게 달으셨던데. 그 댓글에 공감하나요?
<laughs> 근호 형이 은퇴하기 전에 꼭 한 번쯤은 같은 팀에서 볼 수 있기를. 정성룡 선수님께서 나를 보더니 약간 당황을 하시더라고. 나한테 말을 걸려고 했는데 약간 좀 의아해가지고 약간 우물쭈물 되시더라고. 저를 근호 형으로 착각한 것 같아요.
그 에피소드 풀자면 진짜 엄청 많이 나오겠네요.
<laughs> 공항에서? 중학교 중학교 삼 학년 때, 어, 중학교 삼 학년 때 이제 그때도 대표팀 옷 입고 이렇게 공항에서 가고 있었으니까 어떤 사람이 이제 어, 이근호 선수 아니세요? 아닌데 막 사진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아, 네 하고 찍어는 드렸는데 가시면서 하는 말씀이 실제로 보니 되게 왜소하시네요 <laughs> 이러면서. 나 중학교 삼 학년이었는데.
아까 점심 때 감독님이 야, 근호야 하니까 <laughs> 대답하시던데.
감독님 곧 있으면 저 이름 까먹으실 것 같은데.
어, 번호 십삼 번, 너 몇 번이야?
예? 저 이십육 번이던데.
어이, 십삼 번 줘야지. 씨. 그 십삼 번 번호 딱 네 얼굴 똑같은 놈인데. 얘는 나이가 꼭. 아, 절로 돌려.
팬분들 다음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올림픽 많이 기대해 주세요. 사랑해요.
팬분, 뭘 팬분들이 팬분들께서 더 응원해 주신다면 좋은 모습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
시작.
안녕하세요, 안찬기입니다. 이렇게 다시 다시 컷.